여러분께서 이제는 농지 중 답의 경우, 즉 논에 농막을 놓기 위해서 일부 흙을 메우고 여기에 농막을 가져다 놓으면 나중에 큰일 날 수 있습니다. 또 이 이행강제금은 매년 부과되는 것이기 때문에 금액이 상당합니다. 그리고 형사 고발까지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주말에 가는 집입니다. 올해도 농지법이 개정이 되었습니다. 농막을 갖고 있는 분이라면, 또 농막을 하나 놓아볼까 하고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항상 농지법에 있어서 신경이 쓰이실 텐데요. 바로 그 이유는 농지법에는 농막에 대해서 여러가지 규제, 제약사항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농막을 법적으로 허용하고는 실제 사용하기 너무나도 불편하게 제약사항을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그냥 농막을 만들면 나도 모르게 법을 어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번에 개정된 농지법에서 불법 농막과 관련된 내용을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농막을 현재 갖고 있으신 분들이나 또 아니면 농막을 검토하고 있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십사 년도 개정된 농지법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법조문을 하나하나 보면서 농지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혹시 이거 확인을 못 하셨다면 이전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오늘 이야기해 볼 것에 대해서 알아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불법 농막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불법 농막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그래도 불법 농막의 핵심에 대해서 꼭 알고 있으셔야 하는 부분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만약에 불법 농막으로 단속이 된다면 단속은 어떤 과정으로 이루어지는지 알아볼 텐데요. 이번에 개정된 농지법에 있어서 조금 달라진 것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텐데요. 하지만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불법 농막 단속에 걸려 불법 농막으로 지정되더라도 원상복구를 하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원상복구가 어려울 정도의 시설이 있다면 골치가 정말 아프실 텐데요. 이 경우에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 벌금과 벌칙은 어떤 것인지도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불법 농막을 피하기 위한 저희 개인적인 생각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시골에서 생활하다 보면 주변에 불법적인 요소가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불법으로 신고되지는 않고 그냥 그냥 묵인되고 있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크게 피해를 받지 않고 편안한 농막 생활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개인적인 경험담을 바탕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태양광 조명입니다. 이게 시골 주택이나 농막, 또 비닐하우스에 설치하면 아주 편리한데요. 별도 전기시설 없이 햇빛이 비추는 곳에 설치하면 낮에는 충전되고 밤에 자동으로 켜지는 방식인데요. 빛도 밝고 씨씨티비 형태로 생기기도 해서 여러가지로 좋습니다. 참 태양광 패널이 분리형으로 내부에 설치 가능한 제품도 있으니 필요하시면 아래 저희 쇼핑몰에서 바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불법 농막을 이야기하기 전에 농막 설치 규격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농막의 면적은 이십 제곱미터 약 여섯 평을 초과하면 안 됩니다. 또한 다락이 아닌 이 층을 지은 경우에도 불법이고요. 농막을 설치할 때 바닥과 고정을 해서는 안 됩니다. 또 하나의 필지에 두 개 이상의 농막을 설치하는 것도 불법입니다. 이 정도는 농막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대부분 알고 있으시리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보다 구체적으로 지자체 농막 담당 공무원들이 가지고 있는 농막 설치 안내문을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내용인데요. 여기에는 조금 더 구체적인 위반 사항이 적시되어 있습니다. 각 지자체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기는 하나 내용은 거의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기준을 적용하면 솔직히 대한민국 농촌은 불법 천지입니다. 농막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고요. 더 심각한 것은 비닐하우스인데요. 각종 비닐하우스가 있습니다. 특히 차광막을 씌운 비닐하우스의 경우 많은 부분이 농사 용도로 사용되기보다는 다른 용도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이 정도는 시골 살면 다 아는 것이고 우리 주변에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왜 농막은 이렇게 단속이 심해졌나 생각해보면 농막의 경우 선을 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생겼고 정말로 농지를 주택처럼 사용을 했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를 또 정부에서도 불법 농막을 단속하겠다고 하면서 강력하게 드라이브를 했었습니다. 이 때문에 여러가지 마찰도 있었고요. 아쉽기는 합니다. 왜 농막은 비올 때 진흙 밟지 않으려고 판석으로 징검다리 만들면 안 되는지, 현재의 농촌 실상을 모르고 하는 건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됩니다. 이에 대해서는 별도의 영상으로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대부분의 위반 사항은 이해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농막은 어떻게 단속이 이루어질까요? 횡성군의 내용을 보자면 수시점검 및 공익제보를 통해 위법, 불법 행위를 적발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즉 적발은 지자체 담당 공무원의 점검을 통해서도 이루어지지만 공익제보, 즉 주변 사람들의 민원에 의해서도 적발이 되기도 합니다. 횡성군 같은 경우에는 불법 농막이 오래전부터 우후죽순 생겨나서 단속을 조금 철저히 했던 지자체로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공무원의 단속은 지자체별로 상당히 차이가 많고 대부분의 지자체는 솔직히 이러한 부분은 많이 이루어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가장 많은 적발은 공익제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주변 사람들의 민원에 의해서 이러한 적발이 이루어집니다. 약간 살벌하기는 하지만 농지에 너무 과하고 어울리지 않는 시설을 할 경우 주변 분들과의 마찰이 있을 수밖에 없으니 이 점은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불법 농막으로 적발이 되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횡성군의 지침에도 나와 있는 것을 보면 먼저 농지법 및 건축법에 따라 원상복구 시정명령이 이루어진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시정명령이 나오기 전에 사전 처분 통지서라는 것이 날라옵니다. 이는 저희가 직접 경험했던 내용인데요. 여기에는 처분하고자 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이에 대해서 의견이 있다면 의견을 제출할 수 있는데 마찬가지로 의견 제출 기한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후 의견 제출이 있다면 이에 대해서 담당자의 판단이 있을 테고 이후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않거나 의견이 없다면 원상회복 명령 및 고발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때 담당자가 한 번 더 현장을 직접 방문한다고 합니다. 요즘 공무원들도 정말 힘듭니다. 저희도 이 담당 공무원을 직접 현장에서 만나서 이야기도 나누었는데요. 자신들도 하라고 하니 어쩔 수 없다고 하소연도 하셨던 기억도 나는군요. 자, 그럼 이 사전 처분 통지서에 나온 법적인 근거로 표시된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번에 개정된 농지법에서는 어떻게 달라지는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지법 삼십사 조 농지전용 허가, 농지법 사십이 조 원상회복 명령 근거, 농지법 오십칠 조 벌칙, 이렇게 세 가지 법조항이 근거로서 나와 있는데요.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농지법 삼십사 조 농지전용 허가 내용은 이번에 개정된 농지법에는 변동사항이 없는데요. 쉽게 이야기하면 농지의 농업용도가 아닌 다른 용도로 전용하려면 허가를 받아라 라는 조항이고요. 두 번째 농지법 사십이 조 원상회복명령 근거 조항으로 나와 있는데요. 이 조항은 이번에 일부 개정이 되었습니다. 농지 개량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께서 이제는 농지 중 답의 경우, 즉 논에 농막을 놓기 위해서 일부 흙을 메우고 여기에 농막을 가져다 놓으면 나중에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농지법에 농지 개량의 의미가 추가되었고 이는 농지의 절토, 성토의 경우 신고의 의무를 추가했기 때문입니다. 기존에는 경작을 위해서 이 미터 미만의 성토는 개발행위 허가가 필요 없었는데 이제는 신고를 하도록 법령을 추가했기 때문에 이 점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게 다행히 내년 일월부터 시행이니 성토를 생각하셨던 분이라면 올해 빠르게 진행하시는 게 신고 없이 조금 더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겠네요. 다음이 가장 무서운 농지법 벌칙 조항인데요. 사전 처분 통지서에는 오십칠 조만 나와 있지만 벌칙 조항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번에 바뀐 것이 농지 개량에 대한 벌칙이 신설되었는데요. 바로 육십 조입니다. 농지에 신고 없이 성토 및 절토를 한 경우 삼 년 이하의 징역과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하니 처벌 수위가 낮지 않습니다. 이 법을 제대로 모른다면 괜히 농막을 지으려고 성토 조금 했다가 징역을 간다고 생각하니 참으로 어이가 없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행강제금에 대한 내용도 조금 바뀌었는데요. 바로 농지법 육십삼 조입니다. 이번에 추가된 내용이 시정명령이 포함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처분명령, 원상회복명령에만 이행강제금이 부과되었는데요. 이제는 시정명령이 추가되어 사실상 모든 명령에 이행강제금을 부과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농지의 경우 불법 전용 시 원상회복 명령이 주어지지만 농막의 경우는 원상회복 명령이 아니라 시정명령의 형태로 농막 데크 등의 불법 증축에 대해서 시정을 요구하는 명령서가 발행이 되는데요.
기존 농지법의 경우 이러한 시정명령은 이행강제금 조항이 포함되지 않았지만 이제는 이 이행강제금을 부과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또 이 이행강제금은 매년 부과되는 것이기 때문에 금액이 상당합니다. 그리고 형사 고발까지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이는 정말로 잘 생각하시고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사전 처분 통지서가 나왔을 때 의견서를 잘 제출하시고 이렇게 했음에도 시정명령, 원상회복명령이 나온다면 더 큰 재산상의 불이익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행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우선 담당자와 잘 상의를 하시고 시정해야 하는 것을 최소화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무조건 버틴다고 되는 것이 아니니 꼭 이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벌금은 얼마 정도 나올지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최근 임장을 다녀온 농지에 대해서 벌금을 산출해 볼 텐데요. 이 땅은 생산관리지역이며 현재 지목은 전입니다. 백 평이고 현재 오천만 원의 매물 가격으로 나와 있는데요. 이곳의 공시지가는 십이만 팔천 원 정도 합니다. 즉 백 평이므로 이 토지의 공시지가는 천이백팔십만 원으로 보시면 되고요. 농업진흥구역 밖의 지역이므로 공시지가의 반인 육백사십만 원보다 작은 금액의 벌금이 나올 수 있습니다. 즉 최고의 벌금액이 육백사십만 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작지 않은 금액이지만 어느 정도 벌금이 나올지 느낄 수 있도록 한번 계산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불법적인 부분을 어떻게 피하고 즐거운 농막 생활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개인적인 의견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불법 농막의 단속은 지자체에서 자주 나오지 않습니다. 연장 신고를 할 때 이외에는 그리 큰 문제가 되지 않는데, 문제는 주변 민원이 발생할 경우 단속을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따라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주변과 잘 어울릴 수 있는 환경이 중요합니다. 너무 럭셔리하게 별장처럼 시설을 꾸미고 주말에만 와서 캠핑 목적으로 농막을 활용한다면 주변 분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할 수 있는 것이 됩니다. 외딴 곳이라고 할지라도 요즘 농촌 분들도 대부분 농막에 대해서 잘 알고 있으시거든요. 농막은 농막 또는 주말 농장식으로 생각하고 만드셔야지 별장을 꿈꾸시는 분들이 많은데 꼭 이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주변 분들과의 마찰이 없어야 합니다. 시골 분들은 그 동네 오랫동안 살아왔는데 외지 분들에 있어서 대부분 거리감이 조금 있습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인사인 것 같은데요. 저희는 동네 분들에게 항상 먼저를 인사를 건네거든요. 때문에 이제는 많이 친해졌고 이런저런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때로는 장비도 빌려주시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꼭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이는 불법적인 요소를 전혀 안 하고 농막 생활을 하기는 쉽지 않은데요. 농막을 놓으면 하나 둘 욕심이 생깁니다. 이는 농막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정말 불편한 것이 많이 있기 때문인데요. 질퍽거리는 이동 경로에 판석이라도 깔고 싶고 소소한 조경이라도 만들고 싶은 게 사실입니다. 제가 시골에서 보았던 거의 모든 농막이 이러한 불법적인 요소가 없었던 부분은 정말 없는데요. 대부분 농막에 뭐라도 가져다 놓고 생활을 하시지 그냥 컨테이너만 달랑 놓으시는 분들은 거의 없었습니다. 따라서 농막은 항상 불법적인 요소를 원상복구가 가능한 수준에서 설치를 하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러면 단속이 나오더라도 뭐 하루 날 잡고 치우면 되는데 수준에서 생각하기에 마음도 편하고 좋습니다. 원상복구 때문에 철거를 하고 포크레인을 불러서 치울 정도가 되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법은 법이니 그 테두리 내에서 현명하게 판단하고 농막 생활을 한다면 무엇보다도 즐겁고 행복한 주말 농장을 운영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농막과 불법 단속 및 그 이후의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앞으로 농막과 관련된 많은 정보를 공유 드릴 테니 저희 채널 공유해 주시고 오늘 영상 괜찮으셨다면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주말에 가는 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